이 노래까지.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희재입니다. 안녕하세요. 봄바람 불어오면은 당신에게 달려갈게요. 화창한 날에 벚꽃이 피면은 손을 잡고 걸어볼까요? 설레는 기분 느끼며 당신에게 달려갈게요. 그리운 마음 바람에 실어 내 사랑을 고백할 거야. 산들산들 꽃송이들이 하얗게 내려 우리 사랑 축복해주네. 기분 좋은 향기도 우릴 감싸주네요. 아름다운 영화 속처럼 꽃피는 사랑 노래 바람에 실려 우리들의 사랑도 실려 빛나는 이 계절보다 설레는 당신을 만나 나는 매일 행복합니다. 의령 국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당신과 걷는 거리는 온통 분홍빛이 되어요. 사랑도 우리 질투하는지 얼굴이 빨개졌네요. 조심스레 내려앉은 꽃잎을 따라 이 거리를 걸어보아요. 바람 타고 날아온 운명 같은 만남은 다 나의 선물인 거죠. 꽃피는 사랑 노래 바람에 실려 우리들의 사랑도 실려 빛나는 이 계절보다 설레는 당신을 만나 나는 매일 행복합니다. 두근대는 사랑을 타고 달콤한 구름을 타고 상큼한 이 계절보다 설레는 당신을 만나 미치도록 행복합니다. 설렘보다 설레는 당신, 장미보다 더 예쁜 당신.
감사합니다. 여러분 정식으로 인사부터 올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김희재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야, 정말 많은 분들이 모여주셨습니다. 이렇게 뜻깊고 의미 있는 축제에 제가 함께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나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아침부터 오셔서 기다리셨을 텐데 즐거운 시간 보내고 계셨나요? 소리를 들어보니까 모인 인원수에 비해서 박수와 함성 소리가 좀 작은 것 같은데요. 박수 함성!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의 날이니까 끝까지 즐겁고 행복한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 들려드렸던 노래는요, 제 노래 중에 꽃피는 사랑 노래라고 봄에 굉장히 잘 어울리는 노래를 들려드렸고요. 두 번째 노래는 좀 잔잔한 노래를 한 곡 불러보려고 합니다. 제 노래 중에서 미안하오 라는 노래가 한 곡 있는데요. 이 노래 열심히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나온 세월을 돌아보니 아쉬움이 많이 남는구나. 바쁘단 핑계로 당신을 아끼지 못해 내가 너무나 미안하오. 항상 곁에 있어 몰랐나 봐. 고왔던 손이 참 거칠어졌어. 고생시키지 않겠다고 그렇게 약속했는데 내가 정말로 미안하오. 이 못난 날 만나 참 고생이 많아서 고왔던 얼굴이 많이 변했구려. 이제는 그댈 위해 나 환생 살아가겠소. 내가 그대를 많이 사랑하오. 뒤돌아 문득 나를 돌아보니 무심한 날이 참 많았구나. 나 몰래 뒤돌아 흘린 눈물 생각하니 내가 너무나 미안하오. 자, 여러분, 우리 다 같이 하나가 되는 마음으로 양손을 좌우로 한번 흔들어 볼까요? 이 못난 날 만나 참 고생이 많았소. 고왔던 얼굴이 많이 변했구려. 이제는 그댈 위해 남은 생 살아가겠소. 내가 그대를 많이 사랑하오. 뒤돌아 문득 나를 돌아보니 무심한 날이 참 많았구나. 나 몰래 뒤돌아 흘린 눈물 생각하니 내가 너무나 미안하오. 의령 너무나 사랑하오. 감사합니다. 미안하오라는 노래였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여러분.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즐겁게 해드리고 흥을 띄워드리기 위해서 왔으니까 이제부터는 빠른 노래로 달릴 겁니다. 여러분 같이 놀아주실 준비 되셨나요? 의령 국민 여러분, 준비되셨어요? 놀아볼까요? 감사합니다. 제 노래 중에 당신만이라는 굉장히 사랑스러운 노래가 한 곡 있습니다. 이 노래 여러분들께서 도와주셔야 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노래 중간에 제가 머리 위로 하트를 이렇게 할 겁니다. 그래서 제가 제 손이 이 정수리 쪽에 한 2초 이상 김희재가 손을 갖다 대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사정없이 박수와 함성을 한번 보내주시면 되는데 가능하실까요? 네! 연습 한번 해볼게요. 제가 노래를 하다가 이렇게 도와주시길 부탁드리면서 당신만이 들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두 손은 박수! 사랑에 목마른 내 가슴을 적셔주세요. 촉촉히 촉촉히 당신의 손길로 당신만이 내 여자이니까, 당신만이 내 사랑이니까.
내 가슴이 또 두근거려요. 날 보며 웃는 당신 때문에 내 두 볼이 빨개졌네요. 날 바라보는 그대 눈빛에 그대에게 살포시 날아갑니다. 작고 예쁜 민들레 홀씨가 되어 살랑이는 바람에 몸을 맡기어 당신 가슴에 피어나고 싶어요. 사랑에 목마른 내 가슴을 적셔주세요. 촉촉히 촉촉히 당신의 손길로 당신만이 내 여자이니까, 당신만이 내 사랑이니까. 함성 소리가 안 들리는데요. 그렇죠. 박수. 안녕하세요. 그대에게 살포시 날아갑니다. 작고 예쁜 민들레 홀씨가 되어 살랑이는 바람에 몸을 맡기어 당신 가슴에 피어나고 싶어요. 사랑에 목마른 내 가슴을 적셔주세요. 촉촉히 촉촉히 당신의 손길로 당신만이 내 여자이니까, 당신만이 내 사랑이니까, 당신만이 내 전부이니까. 감사합니다. 당신만이라는 노래였습니다. 노래 괜찮나요, 여러분? 네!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표정을 보니까 정말 즐겁게 같이 호흡하면서 즐겨주시는구나라는 생각이 들고, 오늘 김희재가 참 잘 왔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제가 오늘 우리 의령에 오면서 그냥 온 게 아니에요. 우리 축제 취지에 맞게 제 옷 보이시죠, 여러분? 교수님 마음에 드십니까? 이렇게 무대에서 의상도 이렇게 축제에 맞춰서 입고 온 가수가 어디 있어요? 보셨어요? 못 보셨죠? 접니다. 김희재예요.
그리고 여러분, 제가 또 여러분들께 자랑하고 싶은 게 있습니다. 제가 전국적으로 정말 많은 분들께 인사를 드리러 다니는데요. 그때마다 항상 그 축제를 같이 즐겨주시기 위해서, 그리고 그 지역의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 또 김희재를 응원하기 위해서 항상 어떤 공연장마다 축제장마다 찾아주시는 우리 팬클럽, 희랑별이라는 팬클럽이 있는데요. 주변을 둘러보시면 주황색을 입고 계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이분들께 여러분 박수 한 번만 보내주세요. 감사합니다. 희랑별 사랑해요. 희랑해요. 감사합니다. 제가 이렇게 최대한 여러분들과 눈 맞추고 싶어서 이쪽 저쪽 다니면서 이렇게 양쪽에 계신 분들께도 인사드리고 하는데요. 가까이 갈 때 당황스러워하지 마시고 사진 찍으시면 됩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간은 저는 여러분들 거니까 마음껏 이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런데 아쉽게도 저는 이제 마지막 곡 남겨드리고 그리고 인사를 드려야 할 시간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쭉 이제 공연을 보셔서 아시겠지만 가수분들이 무대에서 두 곡 정도 부르고 앵콜 받으면 세 곡, 세 곡 불렀는데도 앵콜 나오면 네 곡 정도 부르고 이제 인사를 드리잖아요. 저는 이제 세 곡을 불렀고 마지막 곡 남겨두고 있는데요. 아니, 또 제가 빨리 후딱 노래를 부르고 인사를 드려야 우리 멋진 또 우리 뒤에 선배님께서 또 인사를 드리니까. 그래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이 노래가 끝난 다음에 반응을 한번 시원하게 보여주시길 부탁드리면서 제 노래 중에 풍악을 울려라 할 때 풍악이라는 노래가 한 곡 있습니다. 의령군민 여러분, 제목이 뭐라고요? 풍악인데요. 제목이 뭐라고요? 감사합니다. 이 노래도 여러분들께서 도와주셔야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우리 지금까지 불렀던 노래와는 좀 다르게 우리 어머님, 아버님, 어르신들도 쉽게 따라 부르실 수 있을 만한 곡인데요. 굉장히 쉬워요. 중간에 쿵짜라짜짜짜 보셨죠, 여러분? 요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동으로 나와요, 우리 팬클럽은. 자, 연습 한번 해볼게요. 근데 중간에 손을 높이 한번 다 같이 번쩍 들어볼게요. 여러분, 그 군수님께서 제일 앞에서 제일 먼저 들어주십니다. 감사합니다. 자, 뒤에 계신 분들도 제가 다 보고 있습니다요. 저 빨간색 옷 입으신 어머님 손 안 들어주셨습니다. 자, 다 같이 쿵짜라짜짜짜에 맞춰서 신나게 헤이를 한번 외쳐주시면 됩니다. 가능하시겠지요? 네! 연습 한번 해볼게요. 쿵짜라짜짜짜. 예술입니다. 한 번 더. 쿵짜라짜짜짜. 그럼 저는 공식적인 마지막 곡 풍악 들려드리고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우리 박자에 맞춰서 박수 한번 쳐볼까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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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사랑 사랑의 풍악을 울려라 내 사랑이 들을 수 있게. 풍악 소리도 슬피 우는 밤 내 맘도 따라 우네요. 쿵짜 쿵짜라짜짜 풍악을 울려라 내 사랑을 전할 수 있게. 쿵짜 쿵짜라짜짜 풍악 소리가 내 맘을 아프게 해요. 살랑살랑 부는 바람도 내 맘을 알고 있는지. 딸랑딸랑 풍경 소리가 내 맘을 달래주네요. 여러분 손 높이 들고요. 쿵짜라짜짜짜 풍악을 울려라 내 사랑이 들을 수 있게. 한 번 더 쿵짜라짜짜짜 풍악을 울려라 내 사랑을 전할 수 있게. 박수! 쿵짜라짜짜 풍악을 울려라 내 사랑을 전할 수 있게. 쿵짜라짜짜 풍악 소리가 내 맘을 아프게 해요. 살랑살랑 부는 바람도 내 맘을 알고 있는지. 딸랑딸랑 풍경 소리가 내 맘을 달래주네요. 손 높이 들고 쿵짜라짜짜짜 풍악을 울려라 내 사랑이 들을 수 있게. 한 번 더 쿵짜라짜짜짜 풍악을 울려라 내 사랑을 전할 수 있게. 내 사랑을 전할 수 있게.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자, 여러분 박자가 안 맞아요. 다 같이 박자에 맞춰서 앵콜 3번 시작! 감사합니다. 즐거우시죠, 여러분? 오늘 잘 오셨죠? 저는 사실 의령에 올 때마다 되게 기분이 좋아요. 왜냐면 국민 여러분들께서 정말 하나가 돼서 박수와 함성을 보내주시는데 가수들이 무대에서 가장 행복할 때가 이 박수와 함성 소리를 들을 때거든요. 근데 올 때마다 정말 많은 분들께서 김희재를 아껴주시고 사랑해주신다는 게 느껴져서 너무나 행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한마음 한뜻으로 앵콜을 외쳐주셨으니까 그러면 노래 하나 더 할까요? 감사합니다. 원래 사실 여기까지 하기로 되어 있었어요. 네, 여러분들의 박수 함성을 받고 싶어가지고 그 앞에 여러분들 우리 가수님들과 즐거운 시간 보내셨는데 바로 앞에 우리 가수 서지호 씨가 나오셨잖아요. 근데 우리 서지호 가수님께서 히트곡이 딸랑 한 곡밖에 없으신데 그 노래가 돌리도라는 노래거든요. 근데 오늘 그 가수님께서 그 노래를 안 부르셨어요. 왜 안 부르셨을까요? 저한테 전화가 오셨어요. 희재야, 네가 돌리라 그러시더라고요. 네가 나보다 좀 더 잘 돌리니까 네가 돌리라 이러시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더 신나게 한번 돌려보려고 하는데 괜찮으실까요? 네! 우리가 지금 다 질서정연하게 앉아 계셔서 춤을 추지는 못하지만 손은 마음껏 돌릴 수 있지 않겠습니까? 네! 여러분 손 높이 한번 들고 돌려볼까요? 그렇죠. 운동한다고 생각하고 좋습니다. 좋습니다. 이렇게 신나게 돌리도에 맞춰서 신나게 한번 돌려주시길 부탁드리면서 저는 돌리도 들려드리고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김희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희랑들 고마워요. 박수! 좋다! 어서! 너만 바라볼 때 어서! 옆에 있을 때 손 높이 들고 돌리도 돌리도 내 사랑 돌리도 첫눈에 똑같다고 나 없이는 못 산다고 죽자 살자 매달린 연놈의 사랑아 당신 사랑 깊이를 차로차로 채우니 1미터도 못 되더라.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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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볼 때 잘해 너만 바라볼 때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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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을 때 잘해 옆에 있을 때 한 번 떠난 사랑은 다시 오지 않아. 후회할 때는 이미 늦었어. 준비됐는겨? 손 높이 돌리도 돌리도 내 사랑 돌리도 한 번 더 돌리도 돌리도 내 사랑 돌리도. 다같이 함성! 더 큰 소리로 함성! 너만 바라볼 때 좋다 좋다 옆에 있을 때 손 들고 돌리도 돌리도 내 사랑 돌리도. 첫눈에 똑같다고 나 없이는 못 산다고 죽자 살자 매달린 영놈의 사랑아 당신 사랑 깊이를 자로자로 재보니 몇 미터? 1미터도 못 되더라. 자, 박수 치면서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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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볼 때 잘해 너만 바라볼 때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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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을 때 잘해 옆에 있을 때 한 번 떠난 사랑은 다시 오지 않아. 후회할 때는 이미 늦었어. 마지막입니다. 다 같이 손 들고 돌리도 돌리도 내 사랑 돌리도 한 번 더 돌리도 돌리도 내 사랑 돌리도 내 사랑 돌리도 돌려줘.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김희재 씨에게 다시 한번 뜨거운 김다미 씨 서울대 현재 교수님께서는 의령에 오셔서 공연을 했던 걸로 <laughs> 정정해서 말씀드립니다. 맞나요, 군수님? 그죠? 여기서 태어난 건 아니죠? 자, 증조부나 외조부님도 아니야? 아니야. 아무튼 이렇게 다방면에서 활동하시는 장르를 가리지 않고 멋진 장르로 여러분들을 축제나 기회가 될 때마다 모시고 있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께서 귀한 발걸음 해주신 이 멋진 모습에 마지막으로 제대로 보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쪽에도 잘 보이세요? 잘 보이세요? 손 한번 흔들어 주이소. 세상에 저쪽에 서서 끝까지 너무 감사합니다. 이쪽에도 괜찮으신가요?
안녕하세요.